상대 핵, 핵인도 썼고.
아, 삼천 저거 뭐야, 씨발.
만 삼천?
삼천이 우리 팀에 삼천 있잖아, 삼천.
응? 아니, 삼천.
어?
예실 오천 점 나오는 거 아니야? 니?
뭐야?
아니, 만,
만점대에서 삼천 점짜리 잡아주는 게 말이 되나 이게?
아니, 이건 무슨, 이건 무슨 좆같은.
<laughs> 아니, 무슨 경우지 이건? 야, 사카 잘해.
아닌가? 반대인가?
야, 적팀에 사카 잘한다.
아, 조금만 아래.
가자, 가자, 가자. 시멘트 하나? 아유, 아유, 아유.
떠, 떠줘야 되는데?
장전 중이었어요. 아야, 그래서
아, 그건 못 들었, 못 들었어.
아, 뭔 샷건이야, 이씨. 뭐야.
뭐야, 어떻게 알아?
몸 다 왔어요.
아니, 씨발. 몸 닿았다고요?
어, 같이.
네.
아, 그래서 이걸 왜 들어가는 거야, 씨발.
아까 보였어요.
야, 너는 왜 사운드를 다 내고 가냐?
너는 왜 사운드
오케이.
이러니까 삼천 점이지, 병신 같은 새끼.
A 뚫었다.
미대 두 명임. 아치
아, 하나 더,
아치 쪽에 하나 있어.
하나 더.
아, 하나 더, 아, 하나 더, 아, 하나 더. 가야 돼.
아치 샷건임, 샷건.
가, 가, 가.
나이스, 하나 더. 나이스.
아, 다행이다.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전혀
A로 갈게요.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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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이게 피탄 밖에.
그 트럭, 바로 밑에. 아파트 난간 바로 밑에야.
아, 뭐야. 아, 씨. 바로 앞에 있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야, 피 조심해.
예, 예.
야, 하나.
핏 하나? 핏 하나?
하긴, 아, 치열해졌다.
핏 원? 핏 원?
꼭 제대로 맞았는데.
아, 지랄로.
아, 까비.
있어요, 거기 앞에. 나이스. 어, 앞에, 앞에. 정면, 정면.
아니, 왜 나가, 이 씨발.
아.
잡았고.
나이스.
컨스, 컨스. 나이스.
교회,
형, 형, 씨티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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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교회 라스트, 교회 하나임.
바로, 바로 밀게.
교회 라스트임, 교회 라스트.
아, 야, 야, 플랜 나오고 나.
다운 조심.
바로. 아, 씨티, 씨티, 씨티. 라스트 씨티.
아, 진짜 라스트.
형, 피 없으니까 뺄게요. 아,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천천히.
피, 피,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좋았다.
오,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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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진.
완전 잡아줘야지.
나이스.
나이스.
Mid, mid, last mid. Nice.
나이스. 나이스, 아깝다.
컨스 X 하나. 오퍼.
돌려.
아, 씨. 나, 나 갇혀 있었어.
아니, 거기서 혼자 뭐하게, 씨발.
비둘, 비둘.
어? 아니, 고스트야.
고스님 조심해요. 아치 조심해요. 아치. 왼쪽 조심해요. 왼쪽.
옐로우가 어그로 끌면 니가 빨리 와야지, 씨.
아, 숏 조심, 숏 조심.
아유, 새끼야.
어, 네, 맥템 먹었을 거야.
씨발, 뛰어, 도망가. 도망가, 씨발.
Switching, switching. 그렇지, 그렇지.
오!
엘케이비가 그 그쪽 봐.
나이스.
슛이랑 그쪽만 봐줘. 그리고 기누 뭐야? 혁이가 혁이가 long 봐.
라이브러리 있어.
아유, long이래 이거.
라이브러리.
Library.
라이벌 나왔어. 나왔어.
아치 쪽 봐.
도, 돌았을 수도 있어. 그 맛, 어, 나이스.
어, nice.
아, 개새끼. 아.
얘, 얘 수류탄 던지면 지릴 수도 있어.
아니 씨발 권총 들고 씨발 권총 들고 애쇼 있어.
하나 더 있다.
애쇼 있어.
나이스. 사이트 확인.
백사 몰라, 백사 몰라, 백사 몰라.
교회 교회 발길 교회.
오케이, 클.
교회, 교회 있다. 어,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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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둘 다.
아, 오 뭐야?
어 들고 권총한테.
시간이 없다.
아 백사 오빠 백사 약간.
Nice. 들어가서 잡아. Shotgun, shotgun. 아이고.
아.
하나, 하나예요?
아, 저, 됐네.
네, 하나 하나.
아,
와, 이 새끼 여기 여기까지 돌았어.
플래시백?
Library.
플랜 할게요, 플랜 할게요.
플레.
오퍼 오퍼 조심. 지금 쇼파야.
여기 조심, 숏 조심.
나이스.
오케이.
Last short.
숏 보고 있어요?
네, 숏 아닐 수도 있어요. 맞네, nice. Mid 많아요. Mid 많아.
오케이, 오케이.
세컨 뚫리겠다, 이거. 들었다, 들었다, 에이.
아직 뚫렸다, 아직 뚫렸다.
에이, 오래, 오래.
기적이 일어날까 이거?
아들이 하나 더 가져. 오, 씨.
어우씨.
아, 슈발.
사이트, 사이트. 사이트 안에. 숏이랑 사이트 안에. 숏이랑 사이트 안에. 저 잡아야 돼. 캐비어.
숏, 숏.
아 씨발.
까비, 까비.
구석이다, 구석.
Nice.
나이스. 아프다.
아, 시간 안 돼. 킷이 없어.
그래 잡았다.
아비.
미드, 한 마리 있다.
아, Nice.
어? 어, 뻔다,
범드라, 범드라.
오케이, 받아라, 받아라.
뻔다, 뻔다.
형이 슛 보고 있을게.
오케이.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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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있다.
알아.
간다.
둘.
오케이.
둘, 슛 둘.
둘.
아침 내가 보면 아침 내가 보면. 아이고.
오른쪽 소린데?
음.
음, 그 구석이.
설치 들어오겠다.
무임. 아, 개새끼. 자기. 아, 이거 못.
아, 운이 이상한데? 못 본 걸로 해줘요.
너무 웃겼어.
아, 너무 아니다.
어, 있다, 있다. 한 명 있었어, 한 명.
세커비도 많아. S.
바나나 한 명, 바나나 두 명. 이 시멘트 확인하고 한 명씩 교전하고 있어.
S 뚫렸어요.
미드 사운드.
나이스, 나이스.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막 한 대 맞, 나이스. 애기 죽었다.
아파트 뚫렸다. 껌달분 없었는데? 피 돌릴 수도?
그 앞에 킷 있어. 바닥에 킷.
앞 S. 보일러. 어, S랑 슛이겠다.
하나 오퍼다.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아, 이거 어쩔 수 없었어.
저 설마 막아야 돼. 너 뭐해?
아, 씨발. 피시 있노, 씨. 오퍼한테 죽었어. 나이스. 그러면 트럭 쪽에 오퍼. 사이트 안에 오퍼, 사이트 안에 오퍼로 바뀌었어.
슛, 슛.
사이트랑 사이트, 사이트, 사이트.
둘, 사이트 둘.
나이스. 잘 붙였어, 잘 붙였어.
붙어, 붙어야 돼.
아씨.
아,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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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시간 많아, 아직. 십 초 안 올렸어.
이것도 피우고 끼고. 나이스.
나이스.
잘.
운동 못 하는데.
미드 오퍼다.
나이스.
나이스.
아, 다행이다.
세컨 미드 하나 더 있어.
아, 하나 더 있는데. 아, 나이스.
이거랑 바꿀래?
똑같은 거 아니야.
안 바꿔? 안 바꿔.
뭐가 다른 건데?
뭘 안 바꿔.
엠포 에포 아니야, 둘 다?
삐조심, 삐조심.
이 안에 커버 커버 커버. 나이스 라스트 원.
야, 지렸노.
바로 왼쪽에 붙었다.
야.
나이스 좋았다.
나이스.
미드, 미드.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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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수.
아이고 아이고 시간 안 돼.
라스트 반. 어, 시간 똑같이 못.
나이스.
아파트 있다.
케비 플래시.
오케이. 아이 내 앞에 떨어졌어.
벽 쪽에 붙었어야 된다니까. 내가 말했잖아. 카 플래시. 어, 난간.
아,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아 씨발 까비.
컷.
나이스. 꼬챙이 맞았구나.
네.
아파트 뻥 들어.
에, 아치 하나, 아치 하나.
하나 더 하나 더 미드 하나 더.
애쇼, 애쇼, 애쇼.
아치 하나 에이쇼 하나.
완전 완전.
아, 씨발. 아, 어.
야, 에이쇼 들어왔다. 에이쇼 들어왔다. 아니 왜 저걸 왜 못 봐줘 씨발. 고스트 개새끼.
아치 하나 더일걸? 아닌가?
아니, 아파트
아치 아치.
아치, 아치.
뻥 드랍이었어. 아파트 뻥 드랍.
아치, 어. 아치, 아치, 아치.
나이스.
뒷전진.
미드 한 마리 있다.
어, 뒷전진이야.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바로 오른쪽에 있는데.
어 바로.
아이고.
야, 여기다 스모크. 아, 진짜, 씨.
아 잡았다. 들어가 보자.
하나, 하나가 어딘지 몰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킷 있어 킷 있어 킷 있어.
선생님, 에이케이 하나만 주실 수 있나요?
아, 진짜.
에이케이?
아, 존나 성나가네, 진짜로.
아.
이 뒤로 도는 거 조심. 나이스.
폭탄 뺏겼어. 폭탄 뺏겼어. 아파트에서 빠진다.
이거 없네.
아 하나 있겠다.
아, 씨.
세컨 미드 사운드. 온다, 온다, 온다. 아, 아파트 뻔다리, 이거.
뒤에 얼마나 깎았음?
아, 씨발.
노시 빠져. 노시 빠져. 노시 빠져. 나 왔어. 뒤에 왔어.
나이스.
나이스.
어, 저 우리가 잘못 던진.
세컨 미드 있고.
아니 아니. 적팀 거였어.
나이스.
아, 씨, 계속 이거 잘못 가네.
안 보여요?
형님 화염병 넣어놨어요.
어? 아씨 오퍼네.
mid 많다. 풀뱅 좀, 풀뱅 좀, 풀뱅 좀.
어, 어. Mid bomb drop이거든?
음, 풀뱅.
쉣, 나이스.
Nice. 오퍼, 오퍼.
폭탄 사라짐, 폭탄 사라짐.
바나나 사운드예요.
응.
아, 바로 앞에 있다.
문 당기는 소리다. 아, 들어가지.
불, 불 바꿔야 돼. 여기 올라면. 하나 있어요. 무조건 있어.
아니, 자리 지키라니까 또 어디 가냐.
형, smoke, smoke 없어, 형.
어, 없어, 없어.
어, 내가 깔아줄게.
어, 어.
천천히 시간 별로 없.
아니, 아까 교회 위치 좋았잖아.
형, smoke 줄게. 형, smoke 넣어놨다.
어, 오퍼임.
어차피 시간 없을 때
많이 썼다, 많이 썼다.
봐줄게, 봐줄게, 봐줄게.
시간 많이 썼다. 빠져도 돼, 빠져도 돼. 설치 못해, 이거. 설치 못해. 핵, 핵 써야 돼, 핵 써야 돼. 설치할 거면.
나이스. 풀린다. 풀었다.
아, 씨발, 지랄로.
사이트, 사이트 한 번.
아, 저 떴어야 했는데.
Nice, 사이트. 야, 이 고스트 개새끼 왜 안 보여, 여기. 와, 나 미쳐버리겠다, 진짜, 얘, 진짜.
아, 이거 베이트 나왔네.
우리 일 남았.
혼자 혼자요 지금. 네.
천천히 하게. 에, 일단, 아, 얘도 뚫어봐. 여러 가지 방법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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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스야, smoke 깔아봐. 깔 줄 아는 사람. 모르지. 내가 깔.
깔았어, 깔았어, 깔았어.
아유. 야, 씨발.
교회 있지?
잘못 깔았는데?
고스님 빼요.
쉽게 깔았는데.
빼요. 오퍼 오퍼.
아니,
B에 둘, 어.
비둘.
씨티 사운드. 씨티 사운드.
씨티 하나 있다.
이거 잡으면 또 이거 가면 돼. 어?
아, 고스트.
아.
와, 아까 이 새끼.
B 뚫었다, B 뚫었다.
야, 이걸 잡아줬어.
네, 기다려. 애들, 애들 다 그 지원 가는 거 사운드 듣고 A 설치하자.
천천히, 천천히.
어. 하나, 둘.
어어어.
와, 좆됐다, 씨발. 살려줘, 씨발. 야, 나 혼자 여기 막는다. 무조건 막는다, 내가, 씨.
보여줘. 어머.
나이스.
해체하는 애 막았고.
불 질러버려. 까비.
아, 까비.
응, 이겼어.
시간 돼, 시간 돼.
응, 이겼어. 병신아.
나이스, 나이스.
족대하세요.
아.
나이스.
일단, 일단 좀.
<laughs>